어, 어, 누가 나온지 알아요? 누가 나온지 알아요? 가르쳐줄게, 설명이. 음, 어느 날, 어? 여호수아가 정탐꾼 두 명을 여리고 성으로 보냈어요. 왜 보냈냐 하면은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셨으니까. 어, 그 땅이 어떤 땅인가 보고 와라 하고 이렇게 보내셨는데, 어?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인 거 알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를, 우리를 무너뜨리러 왔어! 이러고 잡아버릴지도 몰라. 그래서 사람이 많은 곳에 숨어 들어갔어요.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라합의 집이었어요. 라합의 집이었어요. 어, 라합의 집은 사람이 많아서 잘 찾을 수가 없어. 어, 누가 누군지 여기는 어, 그 다른 데서 온 사람들이, 낯선 사람들이 많이 머무는 곳이라서 사람들이 어, 쟤가 낯선 사람인가? 어, 쟤가 낯선 사람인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어? 수상해, 아무래도 이스라엘 정탐꾼 같아. 그래서 여리고 왕한테 가서 이야기했어요. 왕, 왕이야, 이스라엘 사람들 두 명이 들어왔어요. 라합의 집에 있대요. <laughs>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여리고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여리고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 그냥 둬 이러지 않고 당장 잡아와! 했죠. 그래서 허, 라합의 집에 무장을 한 군사가 찾아왔어요. 어? 누구세요? 라합이 물어봤어요. 촉촉촉촉촉촉. 라합, 라합, 내가 다 듣고 왔어요. 여기 이스라엘 사람들 두 명 있는 거 내가 다 듣고 왔어요. 빨리 그 이스라엘 사람들 당장 내놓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라합이 뭐라 그랬을까요? 라합이, 아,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군요. 내가 보긴 봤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좀 전에 도망갔어요. 그 사람들 잡으려면 빨리 뛰어가서 잡으세요. 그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 그래서 이 군사가 어? 진짜? 알았어, 빨리 쫓아갈게요 하면서 어, 막 쫓아서 성, 성문 밖으로 나갔어요. 어? 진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밖으로 나갔을까요?
아니요.
이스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밖으로 나갔을까요?
아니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 있었냐면은 라합이 숨겨줬는데 어디 있었냐면은
지금?
이거 자꾸 얘기를 <laughs> 어? 어디? 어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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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응. 어? 저기 앉아봐. 친구들은 몰라. 앉아봐. 어? 라합이 어디로 갔냐면 어, 라합. 딱. 어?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다 갔어요. 어? 어? 지붕에, 지붕에 두 사람을 숨겨놨어요. 라합이. 어? 어떻게 된 일이지? 어? 라합이 군사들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얼른 지붕으로 숨겨줬어요. 그래서 어, 라합이 가서 이야기했어요. 라합이 이 사람한테 얘기했어요. 내가 다 들었어요. 어? 뭘 들었다는 거지? 내가 다 들었어요. 하나님이 당신들을 애굽 땅에서부터 이끌어내셔서 홍해를 갈르셔서 당신들을 구출해 주신 거. 그리고 여러 사람, 여러 나라들이랑 싸웠는데 어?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보호해 주신 것들을 내가 다 듣고 있어요. 그리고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그 소식을 듣고 무서워서 벌벌벌벌벌벌 떨고 있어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이 사람들이 우리 얘기를 들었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라합이 이야기했어요. 내가 당신들을 구해준 것처럼 당신들도 나를 구해주세요. 당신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성에 들어올 때에 우리 가족들은 제발 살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라합이 이 두 사람들을 내려주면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 이 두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laughs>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laughs> 유연아, 재밌어요? 또 와요, 분당에서. <laughs> 어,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들을, 지붕에 있던 사람들을 라합이 끈에 매달아서 이렇게 내려줬어요. 왜냐하면 문으로 나가면 사람들이 잡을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라합에게 얘기했어요. 라합, 당신이 우리가 쳐들어올 때에 이 창문에다가 이거 이 끈, 이 붉은 끈을 매달아 놓으세요. 그러면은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대신에 이 집을 나가면 안 돼요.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리고 라합이 알겠습니다. 지금 근데 가면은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산에 하루 동안 숨어 있다가 얼른 도망가세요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산에 이렇게 내려와서 산에 숨어 있다가 산에 숨어 있다가 무사히 이스라엘 땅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수아, 여호수아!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신 게 맞아요. 여리고 사람들이 다 벌벌 떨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진짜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 땅에 왔을 때 여리고가 진짜 무너졌을까요?
무너졌을까요? 그리고 이거 붉은 줄 이거 매달아놨다고 라합을 살려줬을까요? 어, 아닐 것 같은데. 잘 모르겠는데. 어? 그리고 살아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살았다고 쳐도 이스라엘 가서 사람들이 다, 어, 저 사람 우리나라 사람 아닌데 여리고 사람인데 어, 왜 여기 있지? 이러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음 주에 <laughs> 다음 주에 알려줄게요. 어, 우리 친구들, 어, 라합은 하나님의 오신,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길을 얼른 선택해서 얼른 쫓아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쫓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어, 전사의 말씀대로 우리 아이들을 꼭 붙들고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꼭 붙들려서 살아가는 아이들 되게 해주십시오. 믿음 안에 꼭 붙들려서 살아가는 아이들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라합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고 주님 믿음으로 꼭 붙들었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꼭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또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어떤 일을 행할 때 다른 사람들로부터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내가 보았다 라는 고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충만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